자, 수능 특강 영어 십이 강의 사 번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이 글의 주제는요, 베르그만의 법칙입니다. 십구 세기, 천팔백 년대죠. 어, 십구 세기 독일의 생물학자 베르그만이라는 사람이 주창한 과학 법칙인데요. 이론입니다. 자, 이 이론의 내용을 과학 얘기니까 좀 살펴보고 들어가자면, 작은 동물일수록 표면적 대 부피의 비율이 커지게 됩니다. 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기 부피, 등치에 비해서 공기 중에 노출되는 피부 표면적의 비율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은 큰 동물일수록 자기 덩치에 비해서는 공기 중에 피부가 덜 노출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럼 당연히 더 많이 노출될수록 체온을 많이 상실하게 되겠죠. 그러면 체온을 계속 상실하면 저체온증으로 죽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체온을 유지하려면 계속 칼로리를, 열량을 열심히 태워야 되겠죠. 다른 말로 물질 대사의 비율, 신진대사의 비율이 빨라져야 되겠죠. 근데 어, 신진대사의 비율이 빨라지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양초가 그 불이 지나치게 활활 타오르면 초가 빨리 짧아지겠죠. 혹은 다른 예로는 그 난로에 땔감을 집어넣고 잔뜩 떼게 되면은 땔감만 산화되는 게 아니라 난로도 조금씩 같이 산화돼요. 다른 말로 녹이 슬어요. 그래서 금방 못 쓰게 되죠. 마찬가지로 생명체도 지나치게 많이 먹고 칼로리를 많이 태우게 되면 수명이 단축된다라고 이 사람이 주장을 한 거야. 그러니까 A가 원인이 되어서 B를 불러냈는데 B가 다시 원인이 되어서 C를 불러내게 되는 이런 인과의 연쇄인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이렇게 인과가 연쇄되는 인과율의 세계인 거죠. 인과율이라고 한번 전개 방식을 이름 붙여봤습니다. 아니면 뭐 결과추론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뭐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은데, 서양인들이 논리적인 전개를 할 때에는 변증법을 따른다면 자연 현상을 묘사할 때는 자연은 원인과 결과의 법칙을 따르니까 인과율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출제 가능한 포인트는 어휘나 문장 삽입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통합 교과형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별표를 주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이 이론 자체가 십구 세기에 천팔백 년대 이론으로 굉장히 낡은 이론인데다가 그 내용적으로 약간 오류가 있어요. 일단 여기 보면은 음, 어디 갔나? warm-blooded animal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죠? 뭐 이렇게 굳이 해석하자면 온혈 동물이고 cold-blooded 하면 냉혈 동물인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과학적으로 좋지 못한 표현이고요. 온혈이 아니라 항온 동물, 그리고 cold-blooded는 냉혈 동물이 아니라 변온 동물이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도마뱀도 피가 뜨거워질 때가 있어요.
자, 거기다가 이 이론 자체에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이 반례가 있어요. 이 이론에 따르면은 당연히 덩치가 클수록 체온을 적게 잃어버리게 되니까 추운 지방으로 갈수록 동물들의 덩치가 커진다. 그리고 더운 지방일수록 동물들의 덩치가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맞는 건데 실제로 생각을 해보면은요. 그 아프리카 코끼리가 시베리아 추운 지방에 살았던 매머드보다 더 커요. 그리고 그 북극에 사는 이누이트족은 그렇게 키가 안 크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꼭 과학적으로 맞는 얘기라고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출제가 된다면 여러 가지 이렇게 반발이 있을 수가 있어서 그렇게 출제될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이 사람이 이런 이론을 옛날에 내세웠었다는 얘기니까요. 한번 볼까요? 일 번 Since animals lose body heat through surfaces. 자, 동물이란 거는요. Through surfaces, 피부 표면적을 통해서 체열을 lose, 상실하기 때문에. 자, since 주어 동사는 거의 because의 뜻으로 쓰이죠. Because 주어 동사. 이게 뭐 주어가 동사한 이후로라는 시간의 부사절로 쓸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려면 호응이 맞으려면은 주절의 시제가 현재 완료라 해야 돼요. 뭐만 이후로 지금까지 뭐뭐 해왔다 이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주절의 시제가 지금 현재 완료가 아닌 것만 봐도 이거 since는 지금 이후로 쓰인 거죠. 어, 시간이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higher surface to volume ratio, 더 높은 표면적 대 부피의 비율, 즉 등치에 비해서 피부 표면적이 넓다는 얘기는 result in, 초래하게 되겠죠. Greater loss of body heat. 자, 더 큰 체열의 상실을 초래하게 되겠죠. 여기 빈칸 뚫을 수도 있어요. 가능은 합니다. 자, 그런데 그거보다는 어휘죠. Result in 반대말 antonym, result from입니다. Result in은 원인이 결과를 초래하다고 result from은 결과가 원인으로부터 from 원인으로부터 초래되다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from을 쓰게 되면은 자, 내용이 틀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higher를 lower로 고쳐도 마찬가지 법칙이 깨어지게 됩니다. 어휘가 제일 눈에 띄네요. 자, 그리고 이런 이유로 this is why 어떻게 해석한다? 자, 원래 this is the reason why인데 관계부사는 선행사를 먹어버릴 수가 있죠. 그리고 관계사가 선행사를 먹었을 때는 그 해석과 품사를 받아오게 돼 있어요. 해석하고 품사를 받아옵니다. The reason이 이유란 뜻의 명사니까 why 주어 동사가 주어가 동사는 이유라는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주어가 동사는 이유다. 좀 더 심하게 의역하면 바로 이런 이유로 주어가 동사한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바로 이런 이유로 이러한 법칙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는 부연 설명이 따라온 거예요. 원인과 결과 법칙이 아니라. 자, 이러한 이유에서 더 작은 동물들은요, lose more body heat, 더 많은 체열을 상실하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법칙 뒤에 부연 설명으로 보시면 되고요. 계속 갑니다. 그 다음 법칙. 자, 아까 A에 이어서 B가 나오는 거야. 그럼 당연히 체온을 유지해야 되니까 이제 신진대사율이 빨라진다 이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다른 말로 물질대사라고도 하죠.
자, 결과적으로 어, 쥐라든지 아니면 hummingbird, 벌새와 같은 작은 동물은 음, 체온을 많이 잃어버리게 될 테니까 어떻게 되겠니? 열심히 체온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돼? 칼로리를 태워야 되겠죠. Must burn a lot of calories. 많은 열량을 태워야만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intain a constant body temperature. 항상성 있는 일관된 그러한 체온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항온동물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안 그러면 어떻게 돼? 저체온증으로 죽을 테니까. 자, 근데 이 문장이 삽입으로 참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A가 B를 불러내고 B가 C를 불러내기 때문에 딱 그 가운데서 위치를 물어보기 좋아요. 게다가 음, A의 결과니까 그 위치를 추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뒤에 나오는 이 this라는 지시어가 앞문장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중적으로 추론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문장 삽입으로 나온다면 바로 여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음, 앞문장의 내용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많은 열량을 태워야 된다는 얘기인 즉슨 뭐다? This is the main reason that 주어 동사. 이것이 바로 주어가 동사는 주요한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때 main reason 뒤에서 that은요, 관계부사 why를 대신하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어차피 관계부사는 그 선행사가 추상명사이고 이유라고 하면 추상명사죠. 게다가 뒤에 절이 완전하니까 추상명사를 수식하는 동격 that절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모든 관계부사는 동격 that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러니까 why로 다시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주어 동사는 주요한 이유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 법칙 뒤에 지금 부연 설명 따라온다고 보면 돼요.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어떻게 되는 거죠? Among warm-blooded animal. 사실은 항온 동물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온혈 동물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온형은 오타입니다. 온혈 동물들 사이에서는 이란 말은 지금 뭐야? 콤마하고 여기 콤마 사이에 끼어든 수식어입니다. 온혈 동물들 사이에서는 신진대사율이, 다른 말로 물질대사율이 decline with increasing body size. 계속 증가하는, 감소하는 그러면 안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어휘야. 증가하고 있는 신체 크기와 함께, 즉 신체 크기가 증가할수록 신진대사율은 감소하게 되겠죠. 왜? 체온을 많이 안 잃어버릴 테니까 굳이 많이 열량을 태울 필요가 없죠. 자, 그리고 뒤에 나오는 건 뭐다? small animal과 여기 보세요. 음, 여기 지금 부연이 바로 앞에 등치가 큰 동물들은 뭐야? 등치가 커질수록 신진대사율이 느려진다는 얘기가 바로 뒤에 나오는 작은 동물들은 신진대사율이 빨라진다라는 부연 설명하고 대조를 이루고 있는 거야. 그에 반하여서 작은 동물들은요, 작은 mammals, 포유동물들은 have evolved, 진화해 왔어요. 현재 완료 계속용법이죠. 뭐 하기 위해서? To produce relatively more body heat. 상대적으로 더 많은 체열을 생산하기 위해서 진화해 왔습니다. 누가 상대적으로? 바로 앞에서 언급했던 body size가 큰 동물들을 얘기하는 거야. 자, 넘어갑니다. 육 번 문장. Their faster metabolic rate. 그리고 그들의 더 빠른 신진대사 비율은 뭐를 의미한다? 이제 최종적으로 C가 나오죠. That they do not live as long as 뒤에 생략된 말은 뭐야? As big, bigger animals 이런 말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죠? 더 큰 동물들만큼 자, 같을 정도로 오래 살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의미하게 됩니다.
근데 do not live as long은 자, 부정문에서 as as 원급 비교는 첫 번째 as를 so로 바꿔도 괜찮아요. 그리고 뒤에 지금 생략된 말은 as bigger ones. 더 큰 동물들에 비해서는 그만큼은 같을 정도로 그렇게나 오래 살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faster를 slower 하면 마찬가지 의미가 반대가 되니까 주의해야죠. 자, 그리고 이제 또 대조 부연이 따라오는 거예요. Smaller, uh, small animals, 작은 동물들은요, tend to have shorter lives than large animals. 큰 동물들보다는 더 짧은 수명을 갖는 그러한 tend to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warm-blooded animals, 온혈 동물은요, have가 지금 생략된 거야. 왜? 여기 앞에 and 보이죠? 병렬 구조예요. 한번 나왔던 동사가 또 나오니까 동사도 이렇게 생략할 수 있어요. 온혈 동물은요, have shorter lives than cold-blooded animal. 냉혈 동물보다는 더 짧은 수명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왜? 체온을 끌어올려야 되니까 열량을 많이 태울 테니까. 그죠? 자, 근데 온혈 동물, 냉혈 동물이라는 표현은 좀 잘못된 표현이죠. 뭐 옛날에 천팔백 년대 한 얘기니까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이와 대조적으로 하는 말은 지금 왜 쓰고 있냐면 지금 뭐 작은 동물들하고 큰 동물들을 대조시켜서 지금 부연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반대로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Conversely라고 써도 되지만 inversely나 reversely라고 써도 전부 다 대조적으로라는 뜻의 부사가 됩니다. Inverse, converse, reverse는요, ly가 안 붙으면은 그 품사가 다 조금씩 다르지만 ly가 붙었을 때는 전부 다 부사로서 반대로, 역으로 이런 뜻입니다. 역으로 큰 동물들은요, can have warm bodies, 따뜻한 몸을 가질 수 있어요. Just because they are large, 단지 그들이 크기 때문에요. 크니까 체온을 많이 안 잃어버리죠. 그죠? 자, 이 사람은 그렇게 본 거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large dinosaurs, 거대한 공룡들은요, were probably warm-blooded, 아마도 온혈 동물이었을 것입니다. 단지 뭐 때문에? Because of their, 여기 빈칸 추론 가능하겠죠? Low surface to volume ratio. 그들의 낮은, high 하면 안 되겠죠? 어휘. 낮은 표면적 대 어, 부피의 그러한 비율 때문에 체온을 많이 안 잃어버렸기 때문에 온혈 동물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추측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내용을 잘 살피세요. 표면적 대 부피의 비율이 커지면 체온을 많이 잃어버려. 그러니까 체온을 보충하려고 그러면은 칼로리를 많이 태워야 돼. 즉 물질 대사 비율이 빨라져. 그러면 물질 대사 비율이 빨라지면 어떻게 돼? 몸도 같이 타버리게 되니까 빨리 죽어. 이렇게 인과의 연쇄입니다. 여기까지 사 번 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